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
자, 여러분 수련회 이제 다가오는데 다 신청하셨나요? 유리 신청했어요?
네, 했어요.
회비도 냈어요?
네, 냈습니다.
좋습니다. 병준이도 냈나요?
네, 다 냈습니다.
신청도 하셨나요?
네.
좋습니다. 중이는 신청했어요?
아니요, 아직 신청 못했어요.
왜 아직 못했어요? 좋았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나
왜 수련 신청 안 했어?
아, 저 회비 낼 돈이 없어요.
5만 원이 조금 세긴 한데 2박 3일 동안 밥이랑 숙소랑 다 해결해줘서 막 센 건 아닌데 일단 수련 신청해봐.
에? 저 회비 낼 돈이 없는데.
아니야. 일단 가자, 신청하러. 저랑 종현이 수련 신청하러 왔습니다.
네, 김주혜, 배종현 각각 5만원, 5만원입니다.
조인이 거랑 해서 10만 원 여기요.
에? 아, 누나 저 진짜 괜찮은데. 감사합니다. 저 수련회 가서 예배 열심히 드릴게요.
좋다, 좋다. 수련회 가서 은혜 많이 받고 오자.
안녕히 계세요.
잘 가. 어, 종현아! 지갑 놓고 오고 이게 뭐야? 어?
나 진짜 고마워요. 감사해요. 수련회 봬요.
수련회비 5만원 입금해주세요.
부담되는 청년은 강도사님께 톡톡.